안녕하세요, 랜덤TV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원피스 남은 에피소드와 남은 만화책 권수에 관한 영상입니다. 최근 오다 에이치로는 원피스 모든 스토리를 5년 안에 끝내고 싶다는 인터뷰와 함께 원피스를 120권 정도로 완결지을 것이라고 언급했는데요. 이에 많은 독자들은 현재 스토리 진행 속도를 보며 5년 안에는 절대 무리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최근 제가 진행한 원피스가 몇 권으로 마지막을 장식할까 라는 커뮤니티 투표에서 투표자 반 이상이 160권으로 마지막을 장식할 것으로 투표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독자들의 생각에도 오다 에이치로는 원피스를 정말 120권에서 130권 근처로 끝낼 생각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그 이유로는 작년에 원피스 100권을 기념하여 Road to 100 원피스 박스가 만들어졌으며, 원피스 박스의 스토리가 총 4부로 나눠졌기 때문으로 원피스 박스의 1부 스토리는 큰 틀로 이스트블루 편, 알라바스타 편, 하늘섬 편 3개의 에피소드로 원피스 만화책 1권부터 32권까지 구성됐으며, 원피스 2부 스토리는 큰 틀로 CP9 편, 플로리안 트라이앵글 편, 정상결전 편 3개의 에피소드로 원피스 만화책 33권부터 61권까지 구성됐습니다. 또한 원피스 3부 스토리는 큰 틀로 어인섬 플러스 펑크 해저드 편, 돈키호테 패밀리 편, 토트랜드 편 3개 에피소드로 원피스 만화책 62권부터 90권까지 구성됐는데, 원피스 4부는 와노쿠니 편을 시작으로 아직 미정이기 때문에 원피스 박스는 총 3부까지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현재 와노쿠니 에피소드는 원피스 100권을 넘어 101권까지 진행되고 있으며, 최근 진행 상황을 보면 최소 102권 또는 103권 안으로 끝날 것으로 보이는데, 이러한 이유로 원피스 4부의 첫 에피소드는 와노쿠니 편으로 90권에서 102권 또는 103권까지 구성할 것으로 추정되며, 원피스 박스 1부, 2부, 3부 에피소드가 큰 틀로 총 3개의 에피소드를 가진 것을 생각하면 앞으로 원피스 스토리는 큰 틀로 총 2개의 에피소드밖에 남지 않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원피스 1부, 2부, 3부 모두 30권 내외로 구성된 것으로 보아 정말 원피스는 총 4부로 120권 내외로 구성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원피스 에피소드가 2개밖에 남지 않았다면 남은 2개 에피소드는 큰 틀로 엘바프 에피소드와 세계 최대의 전쟁 에피소드가 아닌가 추측하고 있으며, 어인섬 에피소드에서 어인섬의 역사와 조이보이와의 약속, 그리고 약속의 배 노아와 고대병기 포세이돈의 존재 떡밥, 조에서 포네그리프와 로드 포네그리프의 떡밥이 공개됐듯이 엘바프 에피소드에서는 거인족의 역사와 거인족인 하그왈 디사우로가 어떻게 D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지 밝혀질 것으로 생각되네요.
또한 원피스 마지막 에피소드 세계 최대 전쟁에서는 2년 전 에이스로 인해 일어난 세계정부와 세계 최강의 해적 흰수염 해적단의 정상결전에서 검은수염 티치가 난입하여 목적을 취했듯이 현재 세계정부에게 붙잡힌 것으로 추측되는 사보로 인해 일어날 세계정부와 세계 최대의 범죄자 몽키디 드래곤 혁명군의 전쟁 또한 내가 받아가겠다고 언급한 검은수염 티치가 난입해 록스해적단을 부활시켜 세계를 지배하려 하지 않을까 추측하고 있으며, 이는 과거 갓벨리 사건에서 해적왕 골디로저와 해군 몽키디 거프가 록스해적단을 괴멸시킨 것처럼 세계 최대의 전쟁에서는 몽키디 루피와 해군 코비와 스모커, 아오키지까지 합세하여 괴멸시키지 않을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계를 지배하려 하는 검은 수염 티치를 막은 후에는 현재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세계 정부를 무너뜨리는 결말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이번 영상은 오다 에이치로의 최근 인터뷰와 원피스 100권을 기념하여 나온 원피스 박스로 남은 에피소드를 추측해봤는데요. 현재 원피스 작가 오다 에이치로는 120권으로 원피스를 끝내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와노쿠니 진행 속도를 보면 120권은 무리일 것으로 보이며 130권 안에는 끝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